이 다음에 그 게시글 조회, 뭐 단건, 다건, 그리고 수정, 삭제, 등록, 네, 이런 것들에 대한 CRUD API를 만들 거고요. 저희가 컨트롤러 쪽에서 작업을 하면 되겠죠. 자, 그래서 자, article controller 쪽에서 작업을 할 거고요. 자, 원래는 이제 이게 없었는데 일단 네, 원래는 이렇게 있었죠. 그래서 여기에서 단건, 다건 관련해서 작업을 할 건데, 자, 일단 제가 어떤 형태로 갈 거냐면요. 일단은 이런 식으로 내가 다건 전체를 받아오겠다라는 경로랑 뭐 거기 find all을 통해서 서비스에서 가져와서 얘를 rs 데이터 이쪽에 그 데이터를 좀 가공해서 이렇게 던질 거고요. 자, 이렇게 던지면 S1이라는 코드가 성공이라고 result code랑 메시지가 넘어가고 저희가 만든 배열 형태의 이제 그 자료형은 여기에서 넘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자료형은 RS 데이터 쪽에 저희가 이미 만들어 놓은 generic 형태로 가공이 되고요. 자, 여기서 만든 요 article response는 객체를 따로 만들어 놓을 겁니다. 데이터를 이제 받을 수 있는 객체를 만들 거고 이런 식으로 생성자로 얘를 받을 수 있게 만들어 놓고 여기서 얘를 호출하면 articles라고 요청을 호출하면, 자, 쉽게 얘기해서 article 뭐 URL 하고 .com하고 articles라고 요청을 했을 때 이 요청을 받고 서비스 쪽에서 find all 하면 find all 했을 때 여기 전체를 조회해서 return해서 얘를 컨트롤러 쪽에서 이렇게 받아서 rs 데이터에 넘겨주고 rs 데이터가 자, rs 데이터에 넘겨줄 때 요 article response는 요 형태를 따라가겠죠. 그러니까 자세히 보시면 list article 형태로 되어 있죠. 그러니까 이렇게 받고 자, 중첩 객체 형태로 만든 얘를 통해서 생성자 함수로 만들고 rs 데이터에 넘기면 generic 형태의 타입을 따라와서 이런 식으로 데이터를 return해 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만드신 다음에 자, 한번 파악을 해보자면 자, 테스트 코드로 한번 돌려볼게요. 테스트 코드로 내가 전체 만든 거를 조회를 해보자면 네, 이런 식으로 한번 조회를 해볼게요. 자, article controller 테스트는 따로 만들게요. 자, 무슨 소리냐면 저희 도메인 밑에 article controller를 하나 만드시고 컨트롤러 테스트를 하나 만드시고 자, 여기서 한번 테스트 코드 만든 거 가지고 실행해 보자면 이런 식으로 일단 만들었고요. 네, 이렇게 네, 이렇게 해서 import 좀 해주시고 이걸 실행하면 어떻게 되냐면 article로 get 요청 보내고 네, API v1 articles로 이게 get 요청을 보내고 자, 그리고 나서 결과물 들어왔을 때 성공했는지 여부랑 result code가 S1으로 들어왔는지 그리고 메시지가 존재하는지 그리고 데이터 안에 있는 article 배열의 첫 번째 아이디가 존재하는지 요걸 검증하는 거죠. 자, 그래서 얘를 실행시켜 보면 네, 통과가 되면 잘 된 거죠. 자, 지금 비통과인데 자, 코드를 보면 네, fail 됐고 403. 자, 이거는 그 403이니까 뭐 예, 요거 문제 뭐 데이터 자료용 받는 데서 뭐 거부했거나 아니면 뭐 권한 문제겠죠? 예, 권한 문제인데 요건 한번 봐야겠네요. 자, security 쪽에서 예, 뭐 한 개를 조금 추가를 좀 하자면 자, 여기서 이제 로그인 되지 않았으면 얘를 뭐 허용하지 않겠다 뭐 이런 옵션을 넣어놨기 때문에 로그인 하지 않아서 그렇고 게시물 관련해서 예, 게시글 관련해서는 좀 허용을 할게요. 자, 이거는 여기다 이렇게 옵션을 추가해서 articles 관련된 요청들은 다 열어놓도록 할게요. 자, 그러고 나서 다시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네, 통과가 됐죠? 이제 통과가 됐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잘 되고 있고, 자, 요거를 한번 Postman을 이용해서 한번 다시 한번 살펴볼게요. 자, 그래서 Postman 쪽에서 예, get으로 이제 member me 말고 하나 더 추가해서 여기서 이제 v1 articles 하고 요청 보내보면 예, 뜨죠? 전체가 이렇게 다 뜨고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잘 되고 있습니다. 됐습니다.